귀농하시려는 청년 여러분, 제가 우려 섞인 당부 말씀 한번 드릴 텐데요. 절대 귀농 우습게 보시고 접근하시면 안됩니다. 청년 정착 지원융자, 그리고 지자체 보조사업, 은행빚 우습게 알다가는 여러분 청춘 20년이 불과 단 4년 만에 박살나는 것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도전과 실패가 여러분의 성공의 밑거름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항상 노력하는 달려라 김이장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농업 분야 중에 가장 기술력을 요구하진 않지만 가장 진입장벽이 높은 벼농사 수익 부분에 대해 한번 간단하게 알아볼 텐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벼농사를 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정부에서 현재 100% 수매를 해주는 품목은 담배, 인삼, 쌀이 유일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논농사는 노동 투입 시간 대비 고수입 작물 중 하나입니다. 200마지기 4만 평 기준 1년 중에 넉넉 잡아도 노동시간이 3달도 투입되지가 않습니다. 1년 작기 중에 4분의 3이 비수기라는 건데요. 그만큼 남는 시간을 할애해서 농사 소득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서두는 장밋빛 전망을 시작했는데 조금은 암울한 논농사 수익 이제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0년 기준으로 논 200평당 수입부터 말씀드려보자면 간단히 벼수매, 공익형 직불금, 볏짚 판매 금액, 브랜드 쌀 보조금, 논보조금 이렇게 5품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첫 번째 벼 생산량은 그 경지 정리된 논 기준으로 200평당 작년에 40kg 벼가 13가마 정도 생산이 되었습니다. 수매 대금으로 환산하면 포당 68,500원, 13포 89만 500원 수익이 나왔고요. 두 번째 공익형 직불금은 3단계로 차등 지급을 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길게 설명이 어렵습니다. 간단히 1헥타에서 3헥타 미만은 190만원 정도, 3헥타에서 6헥타는 180만원 정도, 6헥타 이상은 170만원 정도라 보시면 되고요. 1헥타는 3,000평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소농을 제외한 중소농 기준 190만원 적용, 200평당 직불금 수입이 12만 6,666원 정도가 됩니다. 세 번째, 볏짚 판매 금액은 작년 기준 200평당 33,000원에 판매를 하였고요. 볏짚 판매 가격은 지역마다 틀리다는 거 또 염두에 두시고요.
네 번째, 브랜드 쌀 보조금은 계약분이 보통 이제 저희 지역 지자체에서 10가마 정도로 계약을 하니까 포당 3,000원, 200평에 총 3만원이란 수입이 나왔고요. 다섯 번째, 논보조금이라고 해서 지자체에서 평당 60원을 보조를 해줍니다. 200평당 12,000원 정도를 보조를 받았고요. 총수입이 한마지기 200평 기준 109만 2,166원 정도의 수입이 생겼고요. 다음은 지출입니다. 지출은 농기계 위탁경작비, 임대료, 농자재, 공동방제비로 이제 크게 보시면 되고요. 첫 번째, 기계 없이 위탁경작을 맡겼다고 가정을 할 때 이 지역 기준 트랙터 쟁기 작업 플러스 노타리 작업이 200평당 8만원 정도가 소모됩니다. 이앙기를 이용한 모 심는 작업비가 5만원, 콤바인 탈곡 작업비가 6만원, 총 위탁비가 19만원이 지출되겠고요. 운반비는 보통 여기서 만원 정도가 책정됩니다. 여러분이 농기계 없이 논농사를 짓는다고 가정해서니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200평당 임대료가 이 지역 기준 34만 8,600원이 임대료로 지출됩니다. 일단 임대료로 3분의 1이 토막나는 상태가 되고요. 세 번째 농자재는 모판 플러스 모판 처리제, 초기 제초제, 중기 제초제, 복합비료, 웃거름 비료로 이제 크게 볼 수가 있는데요. 200평당 소모되는 경비가 모판 16판에 3,500원씩 대략 56,000원이고요. 모판 처리제가 11,000원 정도가 됩니다. 초기 제초제 5,500원, 중기 제초제가 16,000원, 복합비료 200평당 저렴한 완효성 비료 기준으로 두 포가 3만원 정도, 웃거름 비료는 선택사항이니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 모판 처리제 그리고 제초제 부분은 가격대가 다양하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번째, 공동방제 비용인데요. 이 지역은 농협에서 농약값 등 보조를 해줘서 200평 기준 2회 살포 2만원 정도가 소모됩니다. 지출을 다 포함해보면 67만 7,100원이 지출되겠고요. 수입 빼기 지출은 200평당 순수익 41만 5,066원이 남는데요. 대충 계산해 보았는데 여기서 분명히 플러스 되진 않지만 마이너스가 될 겁니다. 오늘 계산한 기준으로 수익률이 대충 임대농 경우 40% 정도가 남고요. 평당 수익률이 2,075원이 나옵니다. 밭농사와 비교하면 대략 밭농사가 논농사의 한 20배 정도.
20배에서 많게는 40배까지도 수익률 차이가 나는데요. 밭농사는 일이 상당히 많고 고됩니다. 그만큼 노동력이 많이 투입되는 결과물이니까 논농사와 비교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결론은 귀농인이 현재로서는 접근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니다라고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수익률이 상당히 낮습니다. 대농이 아니면 결코 이제 정착할 수 없고 생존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은 간단히 논농사 수익 부분에 대해 한번 말씀을 드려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왜 논농사가 접근 장벽이 높은가에 대해 심도 있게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농인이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노력하는 달려라 김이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고맙습니다.